안녕하십니까. 제주 강정마을에서 반대대책, 아, 해군기지 반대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고건일입니다. 지금 한진중공업에서 백팔십 일 넘게 고공투쟁을 하고 계신 김진숙 동지의 그 높은 열기에 너무나 큰 감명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열사들을 가슴속에 품고 사시느라 얼마나 그 가슴속이 들끓고 미어 터지는지 가히 짐작가지도 않습니다만, 그래도 우리들은 김진숙 동지의 그 투쟁으로서 많은 용기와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여기 구럼비 바위에서 평화의 노래를 부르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평화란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다 함께 모여서 밥을 먹는 것, 이게 평화다. 그렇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놈들 좀 내려오고, 낮게 이제까지 힘들게 살아가던 사람들은 조금 올라가서 동등한 무대에서 만나 같이 공동체로서의 밥을 먹는 그런 세상. 우리는 그것을 평화라고 부르고 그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 장소에 관계없이 어떤 사안에 관계없이 동등한 세상을 꿈꾸면서 함께 어깨 걸고 나가는 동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싸움이 비록 지금 목전에 칼이 닥치듯이 위험한 순간에 와 있다 하더라도 결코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저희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의 연대의 힘이 이 정권을 바꾸고 좀 더 희망찬 평화의 세상으로 나갈 수 있다고 저희들은 굳게 믿기에 오늘도 철야농성, 고공농성하고 계신 한진중공업 많은 동지분들께 뜨거운 우정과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평화버스로 달려가시는 전국의 많은 뜻있는 인사들께 저희 제주에서도 이 평화의 노래를 더욱 힘차게 부르며 끝까지 이 구럼비 바위를 사수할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제주도 제주의 해군기지가 건설되고 있는 강정마을의 마을회장을 맡고 있는 강동균입니다. 아, 우선 그 한진중공업 그 조합원 여러분과 어, 김진숙 어, 지도위원님의 그 눈물 어린 투쟁에 찬사를 보냅니다.
어, 저는 그 우리나라 헌법 일 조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헌법 일 조에 나오는 거 보면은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공화국이요. 그리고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그런 조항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 세태를 보면은 전혀 거꾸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모든 공권력, 권력자들에 의한 그 대한민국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한진중공업 조합원 여러분들이나 그 김진숙 지도위원님이 투쟁은 저희 국민들한테는 큰, 어, 크나큰 그 희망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어, 아무쪼록, 어, 꼭 이 투쟁에서 한진중공업 조합원 여러분들이 그 승리를 기원하면서 저희 강정마을 역시, 음, 특히 제주도는 어, 우리나라에서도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제주도이고 또한 그 평화의 섬으로 명명되어진 제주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제주에 들어온 군사기지, 해군기지보다는, 어, 평화의 섬 제주에 걸맞는, 그리고 자연환경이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이 제주를 지키기 위해서, 어, 저희들은 싸워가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국가시책 사업을 빙자로 한 이 해군기지 사업이, 에, 국가시책 사업에 걸맞지 않은 하나의 자기들의 몸불리기, 그리고 주민들을 억압하면서 들어오는 이런 해군기지에 대항해서 저희들이 가장 기본적인 인권을, 어, 저희들 스스로 지키기 위해서 싸워가고 있습니다. 어, 한진중공업 조합원 여러분이나 저희 강정마을, 그리고 강정마을 주민들만이 아닌, 어, 평화활동가, 자연환경운동가들, 어, 이런 사람들이 적극 연대를 해서 같이 커다란, 커다란 이 공권력이지만은, 어, 권력하고 권력에 굴종하지 않는, 어, 어, 이 권력에 대항해서, 어, 우리 주민들이 아닌 우리 국민들이, 어, 가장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어, 만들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는 길만이, 어, 우리나라의 미래를 보장받는 길이요, 우리 제주도의 미래, 그리고 아니면은 전 세계 평화를 지향하는 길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어, 한진중공업, 어, 여러분, 조합원 여러분, 그리고 김진숙 지도위원님 같이 우리 평화의 미래, 제주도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 세계 평화의 미래를 위해서 같이, 어, 힘을 합쳐서 싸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파이팅! 파이팅!
한진중공업 조합원 여러분들이 노고와 에, 김진숙 지도위원님이 피나는 투쟁을 위하여 우리 강정에서 외치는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 아야! 우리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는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우리는 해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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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긴 놈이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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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한 놈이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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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자! 좋아! 한진중공업 여러분 힘내십시오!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